안녕하세요. 친정엄마입니다. 오늘은 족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족발 6개예요. 이것은 마트에 가시면 학이라고 합니다. 먼저 찬물에 한 5시간 동안 핏물을 빼주셔야 합니다. 근데 이것은 다 뺀 거예요. 약 다리에 보시면 이렇게 잔털이 있거든요. 그러면 살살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 저는 이거 밀어가지고 다 씻은 거거든요. 꼭 밀어주셔야 잔털이 없어요. 족발 삶을 때 들어갈 야채는 무 반 개, 양파 1개, 생강 80g, 황기 작은 거 한 뿌리, 감초 20g, 마늘 120g, 대파 하나. 족발 삶을 때 들어갈 양념은 진간장 1컵, 조청 1컵, 소주 1컵, 커피 2스푼, 된장 2스푼, 소금 1스푼, 통후추 2스푼, 계피 티백으로 2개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큼직큼직해도 돼요. 양파도 가운데 한 번만 잘라주시고, 생강도 이렇게, 대파도. 여기 있는 재료를 삼베 주머니에 다 넣을 거예요. 그리고 물 끓을 때 넣을 거예요. 삼베 주머니 여기다 다 넣을 거예요. 이거 없으신 분은 이 다시마 팩이 마트에 가면 있어요. 여기에 넣으셔도 돼요. 양파, 무, 생강, 파, 황기, 마늘, 감초, 통후추예요. 이건 된장, 커피, 티백, 계피 티백이에요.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먼저 물을 끓였어요. 거기에 이걸 넣으시면 돼요. 자루를, 소금, 진간장, 소주.
족발을 넣어서 끓을 때까지는 센 불로 해주세요. 이렇게 여기에 족발만 넣으면 돼요. 이렇게 물은 잠길 정도만 하면 돼요. 이게 좀 있으면 이게 좀 들어가니까 이렇게 잠길 정도만, 푹 안 담겨도 이 정도에서 이따 또 뒤집을 거니까 이렇게 하시고 뚜껑을 덮어서 지금은 센 불로 놨다 끓으면 중불로 놔주세요. 불 조절을 계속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열어놓고 중불로 끓이면 돼요. 그리고 1시간 반만 끓으면 다 삶아지니까 한 40분쯤 있다 제가 한번 뒤집는 걸 보여드릴게요. 끓고 나서 40분이 되었어요. 이거 뒤집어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밑에 게 위로 올라오게, 밑에 걸 이렇게 위에 한 번만 뒤집어 주시고 앞으로 50분만 더 끓이면 다 되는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이때 조청을 넣어주세요. 그래야 반질반질해요. 이걸 넣어줘야. 이렇게 하시고 50분만 더 끓이면 돼요. 불은 중불로 놓으셨다가 조금 더 세게 놔주세요. 센 불은 아니고 중불은 아니고 그 가운데 중간에. 물 끓고 나서 1시간 반을 삶은 거거든요. 한번 찔러 볼게요. 잘 익었어요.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고 10분만 있다가 건지면 돼요. 불 끄시고 건져 볼게요. 이렇게 다 삶은 것 건진 걸 이렇게 참기름을 바르면 반질거리고 예쁘고 좋아요. 보이는 쪽만 바르시면 돼요. 이렇게 식으면 이따 썰어서 보여드릴게요. 삶은 지 3시간 돼서 밖에 내놨더니 꼬들꼬들해 쓸기가 좋네요. 이렇게 해서 썰어서 드시면 좋아요.
고추는 이렇게 어스어스 썰으면 돼요. 오늘의 요리 족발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가족들하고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건 족발을 삶고 물을 어젯밤에 이렇게 빼놓은 거거든요. 부어놨더니 이렇게 엉거됐어요. 이걸 위에 걸 기름을 싹 이렇게 걷으시고 밑에 것은 몇 번 쓰실 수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건 이렇게 버리시고 이렇게 응고된 건 지퍼백에 담으셔서 냉동실에 넣어놨다 쓰시면 더 좋아요. 완전히 무무가 됐어요. 지퍼백을 냉동실에 넣으셨다가 족발 삶을 때 몇 번 더 써보세요. 감사합니다.